오늘 마지막 순서인데 이진아 한반도 평화경제연구원께서 동북아 인구 감소와 동이족 전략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연구 논문이 100페이지가 되는 거를 15분으로 짧게 하다 보니까 4페이지로도 줄였어요. 근데 지금 4페이지도 지금 하기에는 또 역부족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지만 오늘 이제 나눠드린 이 책자를 잘 참고하시고요. 또 여러 국가의 언어들을 또 번역해서 홈페이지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QR코드를 타고 들어가시면 국가별로 언어를 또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촬영했던 영상들은 저희가 이제 편집을 해서 인터넷, 유튜브나 온라인에다가도 올려놓을 거예요. 우리가 오늘 모인 목적은 각 국가에 원하는 바를 이루고자 하는 것이죠. 우리 한국에서 열리니까 좋은 점은요. 우리가 한국이 원하는 간도대 찾기도 얘기할 수 있었고, 또 이제 북한의 인권도 얘기할 수 있었고, 또 여러 가지 또 우리가 원하는 걸 이야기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아까 몽골 보시면 이제 40년 만에 오셨지만 딱 그 얘기만 하고 내려가니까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내년에도 한국에서 또 다시 열려서 우리 민족이 원하는 것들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다 이야기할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아니 아빠도 이런 얘기 하시고 삼촌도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제가 똑같은 주제를 얘기하면 지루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한국이 얻을 수 있는 메시지를 놓칠 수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좀 경제적인 부분, 또한 우리 모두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실질적인 마지노선에서 일하는 실무자로서의 정책 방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오늘 내용을 실었습니다. 주로 인구 감소라는 문제점을 전 세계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자, 기후변화라는 것 때문에 모두 인구가요, 반 이상 줍니다. 2100년에는요. 2100년에는 5천만 우리 국민 6천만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2100년에는 한국도 반토막 납니다. 2,500만 명밖에 안 살아요.
전쟁을 해도 그 정도는 죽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전쟁하고 인구 말살 정책으로 뭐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더 무서운 기후변화라는 우리가 이제 그 습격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이제 자신들이 속한 문제 때문에 이거를 지금 못 느끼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살얼음이 점점점 녹으면서 위험지수를 못 느끼는 거와 같은 현상이죠. 어떻게 보면은요, 중국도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인구 감소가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구르족을 지금 뭐 민족 말살하고 티베트의 민족 말살, 몽골의 민족 말살을 함과 동시에 자기 국가의 인구도 스스로 지금 죽고 있는 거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또 인구 감소로 인한 또 그런 문제점들이 오히려 더 심각하다라는 걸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제 3자의 입장에서 인구 감소의 문제를 좀 더 분석을 해보았을 때 제가 그 동북아시아라는 주제를 가졌을 때는 굉장히 많은 구역을 조금 폭넓게 생각한 거거든요. 자, 뭐든지 문제점은 나를 통해서 문제점을 파악하고 가정이 먼저 문제점을 해결을 하는데 좀 더 그룹으로 지역사회, 그다음에 그 지역사회가 뭉쳐서 우리는 한국, 북한까지가 우리 한민족이라고 생각하지만 아까도 우리 Cho Byung-Hyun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한민족의 그 문제는 뭐 어떻게 보면은 아까 뭐 한족을 제외한 나머지 동이족이라고 좀 하면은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랑캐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거는 중국이나 그 왜구들이 말하는 동이족이고요. 우리나라는 후한족 38권의 동이족이라는 저기와 책자와 그다음에 삼국지라든가 우리나라의 각계각층의 문언에 나타나 있는 동이족은 동쪽에 사는 다른 민족. 그래서 Eastern이라는 문화 의미로서 우리나라도 동이족이라는 문자를 썼었거든요. 그 동이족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한민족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한민족이 함께 할수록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다라는 영역을, area를 더 확대한 거죠. I는 여기서 제가 조금 뭐 문학적인 뭐 이렇게 연구학적으로 연구한 단어를 사용하게 되면 너무 지루해서 I 뭐 또 뭐 그룹, A area, 뭐 earth, 뭐 구체적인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하려면 다 제가 강의할 때도 우리 대학 학생들 다 졸아요. 그래서 저는 좀 쉽고 간편하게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을 말씀을 드리자면 한민족이라는 이 코드 때문에 우리가 기원전 5세기부터 2024년 지금까지도 우리의 한류 문화가 존재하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겸임 교수로 외국에 있는 그 한국어학당의 학생들을 이제 와서 그 친구들이 이제 졸업을 해서 나라로 되돌아갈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에 와서 또 다른 일을 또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이 와서 우리나라에 적응하면서도 문제점이 생기고 외국인 노동자들로 인한 문제점들이 계속 커지죠. 근데 그런 우리가 이민 정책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인구가 감소하니까 인구 이민 정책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고려인이라든가 우리 민족들이 함께 모인다면, 다시 소환한다면 그들이 옴과 동시에 우리는 인구 감소의 문제도 해결하지만 역사, 문화, 그 다음에 또 사회, 경제적인 문제들이 한꺼번에 해결이 됩니다. 자, 한 방에 2타, 3타, 4타도 되죠. 자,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방법을 하자 해서 2018년부터 우리가 고구려인, 우리가 후손들을 소환하기 시작했죠. 근데 아직도 오늘 이제 양문석 의원님하고도 제가 이 문제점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내려왔어요. 이제 각국에서 오신 분들은 각국에 지금 굉장히 뭐 목숨이 또 날아가고 있고 지금 그런 문제점이 시급하니까 말씀을 하시지만 우리는 그래도 이거를 좀 더 정책적으로 어떻게 현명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안들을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인구정책에서 우리가 이민정책을 우리의 한민족, 제가 아까 몽골에서 오신 그 어르신을 작년에도 딱 봤을 때 저희 할아버지랑 좀 닮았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할아버지라고 이제 부르는데 저희 할아버지랑 너무 똑같이 생겼고 하시는 것도 너무 똑같은데 다른 점은 용돈을 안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 빼고는 우리 할아버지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몽골인처럼 태어나면서 엉덩이에 다들 달고 나오시잖아요. 몽골점을. 그래서 한민족이라는 그런 코드를 가지고 우리가 인구 감소 또 이민 정책을 끌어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리고 우리의 문화를 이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역사를 고려인들 보면 후손들 지금 뭐 연해주에도 살고 막 소련에도 살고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우리나라에 오는 것 자체도 그 역사를 가져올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동북정책 때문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방안을 하지만 그 살아있는 증인들이 오면서 우리의 역사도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좀 펼쳐나가자. 그 다음에 우리 경제도 외국인들이 정말 왔을 때는 돈을 벌고 나가버리잖아요. 근데 우리 한민족 후손들이 왔을 때는 그분들의 경제가 살아나면서 우리 민족이 살아나갈 수 있는 방안이 되는 거니까 1타 3조, 4조 뭐 되는 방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연구에 관한 것을 좀 실었습니다. 뭐 결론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민족이 하나로 돼서 우리가 다시 살아나가는 방법을 좀 만들어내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일본이 친일로 지금 자꾸 가고 있어서 제가 이 글을 쓸 때는 그 내용이 없었어요. 근데 우리 광복절인 그 시점을 통해서 갑자기 친일 국가가 돼버린 이런 심각한 사태가 돼버렸잖아요. 근데 친일 세력들이 우리나라에게 못 들어온다고 우리가 항의를 하는 것보다 우리의 역사를 강화하고 우리 민족주의를 강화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무서워서 여기 와서 못 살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에요. 싸우고 총 들고 싸우는 방법보다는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못 살 분위기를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동이족 전략이라는 그 짧은 5개의 단어 속에는 좀 더 싸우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안을 좀 더 생각해보자라는 의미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오늘 온 그 위구르나 티벳이나 몽골이 이렇게 중국에 탄압을 받는 것도 어떻게 보면 부러워요. 위구르와 티벳과 몽골에 동북아시아의 모든 자원이나 그 풍부한 그 뭐라 그럴까요? 재산이 너무 많은 나라이거든요. 우리는 없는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 같은 한민족인 뭐 몽골, 만주, 또 뭐 한족 빼고죠. 같이 이렇게 연대를 해서 앞으로도 살아가야 하겠지만 앞으로도 협력할 수밖에 없는 국가라는 거를 인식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위구르 선생님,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이 평화롭게 되면 한국과 많은 자원과 또 에너지를 같이 공감하는 그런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그 민족 말살을 얘기하지만 이게 해결이 되면 우리는 동북아시아의 에너지를 위해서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거라는 거죠. 그런 걸 좀 생각해서 제가 좀 발표를 준비를 했습니다. 나머지 이야기 뭐 언론적이고 학문적인 이야기를 하면 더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